요즘 이 과일 덕분에 미치겠습니다. 샤인머스켓은 과일 중 왕이라고 할 만큼 명품 과일인데요. 당도는 평균 17에서 22 Brix 정도로 우수한 단맛을 가지고 있고, 포도 특유의 억센 껍질 질감이나 포도씨가 없고 가격이 적당히 아삭하여 한알 껍질 그대로 먹기 좋은 과일입니다. 이러한 재밌는 식감과 맛 덕분에 명품 과일, 고급 과일이라는 인식이 생겨서 포도 농가에서 재배 열풍이 불었었고, 2021년부터 재배 농가가 늘어나서 소비자에 대한 공급은 쭉 올라간 반면 동종업계 경쟁에 의해 가격은 내려갔습니다. 2020년대만 하더라도 한 송이에 2만원 하던 샤인머스켓이 지금은 동네 과일점이나 마트에서 한 송이당 3, 4천원에 볼 수 있는 과일이 되었습니다. 그럼 누가 좋냐? 당연히 선택지가 많아진 소비자죠. 그런데 일부 시각에서는 이러한 국내산 샤인머스켓에 대한 걱정과 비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재배 농가가 많아져서 품질이 떨어졌다 또는 옛날 같은 맛이 안 난다는 건데요. 그렇다고 맛이 그렇게 떨어지느냐? 마트에서 산 샤인머스켓을 먹어봤을 때 샤인머스켓의 영광의 시절에 비할 건 못되지만 당도도 나쁘지 않고 여전히 아삭하고 맛있습니다. 물론 제가 운이 좋아서 저렴하고 맛 좋은 것만 고른 것일 수도 있고요. 마기비라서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예전처럼 고당도 고품질의 샤인머스켓을 소비하고 싶다면 백화점이나 인터넷 쇼핑에서 당도 선별한 고급 샤인머스켓을 구매하면 될 것 같고요. 저렴하게 소비하고 싶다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샤인머스켓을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문제는 이러한 일부 글들이 샤인머스켓 전체에 대한 인식을 떨어뜨려서 맛있고 고품질의 샤인머스켓을 재배하는 농가에도 피해가 갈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요. 제 생각에는 말이죠. 과거에는 비싸서 쉽게 접근할 수 없는 명품 과일이었던 샤인머스켓이 재배 경쟁에 의해서 농가가 늘어나서 공급이 늘어났고 고품질을 선택하느냐 저렴한 가격을 선택하느냐로 소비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졌다고 생각합니다.